할렐루야, 첼튼햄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덧 벌써 11월 달에 들어왔죠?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저에게도 해주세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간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주 말씀을 토대로 다시 한번 우리 순모임을 오늘 모이게 되는데요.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믿으시는 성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그렇게 하는 건데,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직하게 봐주시고 우리를 의지하시는 것까지도 있다. 또 그렇게 하나님이 믿음직하게 보는 성도가 있다면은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런 이야기를 우리 열왕기상 18장 16절부터 24절을 통해서 보면서 저희가 엘리야가 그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맞닥뜨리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믿으시는 성도가 누군지 어떤 모습인지 우리가 좀 살펴봤었죠. 그 말씀을 토대로 우리 기억을 되살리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을 토대로 한번 대화를 나눠주시고 교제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요즘 가장 두려워하는 게 있다면 무엇인가? 내가 요즘에 들어서 제일 두려워하는 게 있다면 무엇인가? 요즘에 어떤 분들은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제 큰 전쟁이 날 거다 뭐 이거를 두려워하고, 또 다른 분들은 재정적인 압박을 두려워하고, 또 여러 가지 두려움의 요소들이 있는데, 내가 오늘 요즘에 들어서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걸 한번 나눠주세요. 왜 그러냐면은 엘리야가 1대 450으로 바알 선지자들과 맞닥뜨릴 때 분명히 인간이기 때문에 두려움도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그가 그거를 overcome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두려워하는 거는 무엇인지 한번 심도 있게 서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내가 요즘 누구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내가 요즘 누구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이게 왜 중요한 질문이냐면은 내가 누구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가를 통해서 누구의 영향이 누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선한 좋은 멘토 같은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신다고 하면은 그분들의 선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술 좋아하는 친구 또는 쇼핑 좋아하는 친구, 밖에서 놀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낸다면은 아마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영향을 우리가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나, 우리 요거를 위해서 내가 요즘 누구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지 한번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성숙한 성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다. 마치 엘리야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450명과 맞닥뜨려서 승리했던 것처럼, 그렇죠? 성숙한 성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한다고 하면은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떻게 어떤 모습이 변화될까? 그걸 한번 나눠주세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내 삶에서 그 신뢰함이 어떻게 드러날까? 어떤 모습이 바뀔까? 그거를 한번 나눠주시면서 오늘 대화를 이끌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요 세 가지 질문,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눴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믿으시는 성도, 열왕기상 18장 16절부터 24절을 토대로 한번 이 질문을 나누시면서 우리 삶을 되돌아보며 서로 격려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첼튼햄의 귀한 성도님들이 오늘 순모임으로 모여서 이렇게 대화를 나눕니다. 우리 대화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격려가 함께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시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2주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